안녕하십니까. 핫독TV 최명재입니다. 오늘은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는 사람은 고용주의 입장일 것이고 받는 사람은 근로자의 입장일 것입니다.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하면 일단 금액에서 받는 사람은 자기들이 직접 받는 실수령액을 보통 기준으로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실수령액 기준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200만 원을 받는 사람은 자기의 인건비를 200만 원으로 산정을 하는 것이고, 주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보통 1.5배의 경비가 나갑니다. 그 1.5배라는 것은 저와 같은 작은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입장이고, 중견기업을 넘어가면은 보통 1.8배 이상이 나간다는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중견기업이 넘어갈수록 직원에 대한 후생복지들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경비가 많이 지출되는 것이지, 통상적으로 받는 실수령액의 1.5배가 나간다는 것은 개입이 상당히 큰 것입니다. 월급을 받고 일을 하시는 분이 자기가 받는 월급만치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그 사람들이 일하는 직장은 무조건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최소한도로 2배 정도의 일을 해주면은 회사가 근근히 유지를 할 수 있는 입장이고, 자기 봉급의 3배 정도, 실수령액 기준의 3배 정도의 일을 하면은 회사가 조금 원활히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회사라는 것은 직원들에 대한 봉급뿐만 아니고 기계에 대한 감가상각이라든지 시설비에 대한 유지보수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현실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주는 사람 받는 사람의 차이점을 인식하지 못하고 자기가 자영업을 한다든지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자 하고 독립을 할 때 지출 경비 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이 200만원 봉급을 받다가 자기가 직접 식당을 운영해야 되겠다 하여 직원 5명이라고 예정을 했을 때 1,000만원 정도 지출이 될 것이라고 계산을 대버리면은 실질적으로 나가는 돈은 1,500만원 정도가 나가게 되는데, 벌써부터 지출 경비에서 개입이 500만원이 벌어지고 시작합니다. 500만원이라는 돈이 한 달 내에 벌어지게 되면은 상당히 힘든 경우가 발생됩니다. 자기가 받은 실수령액 기준으로 될 것이 아니고 자기가 업주가 되었을 때 나갈 경비를 산정을 대야 됩니다. 보통 나라에서 정한 규정에 따라서 급료를 지불하고 퇴직금을 적립을 들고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인 경비는 거진 1.5배라 보시면 됩니다.
더 많이 주면은 좋은 회사인데 통상적인 자영업 기준에서는 1.5배 정도가 그 지출 경비로 산정하시어 자기들이 개업을 했을 때 라든지 창업을 했을 때 지출경비 산정에 있어 가지고 오류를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참조하셔가지고 주는 사람 받는 사람의 갭이 얼마나 큰지를 인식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지출경비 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핫독TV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이소.